하나님의 절대 긍정이라고 하는 그런 주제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지침을 네 가지로 허락해 주셨죠. 그 원리를 우리들이 알게 되면 이 세상을 쉽게 그리고 바르게 그리고 가장 효율적으로 인생을 살게 되는 축복을 받게 되는데, 오늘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원리는 뭘까를 우리가 쉬운 그런 언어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이 땅에서 어떤 삶으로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첫 번째로는 번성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따라할게요. 번성하라. 히브리어로는 페라라고 하는 단어인데 번창하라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이 기본적으로 번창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 요즘에 제가 통계 자료를 보니까 앞으로 조금 있으면은 시군, 군이 없어질 군들이 많다라는 그 통계 자료를 봤어요. 십 년 후면은 없어질 군이 많이 소멸된다. 그래서 어, 이 시골의 마을들이 빈집들이 그렇게 많고, 어, 이렇게 다 이렇게 돌아가시고 이제 집이 없고, 어, 노인층들만 지금도 살고 계시잖아요. 시골에 가면은. 그러니까 우리 그 시골의 초등학교도 이번에 입학한 사람이 몇 명이었는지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한 명 입학했대요. 한 명. 우리 때는 그때 학생들이 이천 명이었어요. 거기가 이천 명. 근데 지금 한 명 입학했대요. 그러니까 인구가 다 그렇게 이제 소멸되는 거고요. 그 베이비붐 세대, 우리들이 베이비붐 세대잖아요. 베이비붐 세대잖아요. 우리 왕권사님도 베이비붐 세대고, <laughs> 다 우리가 이제 장로님도 다 우리가 베이비붐 세대인데, 이 세대들이 이제 그 한 삼십 년쯤 있으면은 다 이제 천국에 우리들이 가야 합니다. 더 살 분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더 살아도 기분 좋은 건 아니잖아요. 어, 살아도 별로 사나 죽으나 일반이니까. <laughs> 이게 그러니까 삼십 년이면은 거의 이제 시골도 보면은 지금 거의 삼십 년 지나면은 완전히 거의, 거의 소멸되겠더라고요. 시골 가보니까. 다 지금 살아계신 분들이 팔십, 구십, 팔십, 구십, 백 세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한 삼십 년, 뭐 삼십 년까지도 안 가겠더만 보니까 그 전에 다 이제 빈집이 다 되게 생겼어요. 빈집이. 인구 소멸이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번창하라고 말씀을 주신 거죠. 번창하라.
이 나라도 인구가 소멸되면 나라도 소멸되는 겁니다. 나라도. 제가 통계 자료를 보니까 앞으로 우리나라도 백 년 지나면은 인구가 육백만 명 된대. 육백만 명. 육백만 명이면은 진짜 작은 숫자잖아요. 경기도 인구도 안 되는 숫자잖아요. 그렇게 이제 된다는데 지금 추세로 가게 되면은 나라, 나중에는 뭐 나라 지킬 군대도 없고 그냥 차 타고 그냥 가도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우리나라도 인구들이 점점 감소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번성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번창하라. 그래서 자꾸 번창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번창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뜻, 하나님의 뜻. 그래서 아브라함도 번창했다. 이삭도 번창했다. 성경에 야곱도 라반에게서 나와서 번창했다. 요셉도 번창해 애굽의 총리가 됐다. 이 번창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축복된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신앙도 번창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물론 인구만 번창하는 게 물론 좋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얘기는 영적인 의미는 또 우리들의 신앙이 성장해야 됩니다. 신앙이 번창해야 돼요. 신앙이. 날마다 우리들의 신앙이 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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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보 발전해 가야 합니다. 지난해 신앙을 그대로, 어제 신앙을 그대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신앙의 진보를 이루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교회 성도들 보면 신앙이 많이 이렇게 성장하는 것 같아요. 많이 성숙해지는 것 같고 제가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래서 빛을 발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번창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두 번째로는 정복하라고 말씀해 줍니다. 자, 관리죠. 자, 이십팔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여기까지. 자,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어로 카바쉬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정복하라라는 의미죠. 이 얘기는, 이 말씀은 어떤 의미냐면은 관리입니다. 관리. 자, 이 정복하라라고 하는 이제 카바쉬라고 하는 의미는 관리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데, 우리가 이 말씀을 딱 적고 잠언서 이십사 장으로 건너가 보면, 자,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잠언서 이십사 장 어, 삼십 절부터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음. 자, 우리 잠언서 이십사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시작. 내가 증왕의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퍼졌으며 거친 풀이 지면에 덮였고 돌담이 무너졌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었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자, 이 정복하라라고 하는 이 의미는 지금 오늘 여기 본문 성경에도 이 솔로몬이 포도원을 하나 이렇게 포도밭을 지나는데 생각에 깊이 거기서 잠겼다라는 거예요. 어떤 생각에 잠겼느냐? 포도원을 쫙 지나가는데 풀이 아주 곰이 살게 생겼다. 풀이. 얼마나 풀이 많이 자라는지 곰이 살게 생겼고 새들이 집을 짓게 생겼더라. 그러면서 이 그 잠언 기자는 솔로몬은 거기서 생각에 깊이 잠겨서 거기서 영적인 교훈을 거기서 얻게 됐다라는 거예요. 아, 이 포도원은 관리가 안 되었구나. 여러분들이 성경은 한 줄을 읽어도 교훈을 삼아야 되고, 여러분이 들을 봐도 거기서 교훈을 얻어야 되고, 바람이 불어도 교훈을 얻어야 되고, 바다에 파도가 치면 파도다 보지 말고 거기서 영적인 파도를 생각해야 되고, 들에 핀 백합화를 보면서 또 주신 예수님은 교훈을 거기서 얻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백합화를 입히시는구나. 이 솔로몬은 밭에 풀이 무성한 걸 보고서 거기서 어떤 교훈을 얻었느냐? 아, 이 밭은 관리가 되어지지 않은 밭, 정복하지 못했구나. 농부가 이 밭을. 그 뜻입니다. 카바시, 정복하지 못했다. 어, 여러분, 그, 이, 우리들이 그 정원사가 정원을 가꿀 때에도 밭을 정복해야 되고, 밭 가는 농부가 밭을 백 평을 관리하는데도 풀이 무성하면 관리가 안 되는 거죠. 관리. 여러분, 징기스칸이 이 세계를 정복을 했는데, 이 징기스칸에 관한 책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세 가지 원리가 나와요. 세 가지 원리. 징기스칸이 사람으로, 이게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이 세상을 많이 정복한 사람이 징기스칸인데, 중앙아시아가 얼마나 넓습니까? 그 중앙아시아를 다 정복을 하고 러시아 남부를 정복을 했어요. 러시아 남부, 중국 북부를 다 정복을 했어요. 이라크를 정복을 했어요. 이라크. 동유럽을 정복을 했어요. 동유럽.
한반도에도 여섯 번 내려왔어요. 여섯 번. 육 차 침입, 몽골의 육 차 침입 여섯 번까지 내려와. 제주도 가면은 조랑말 있죠? 그게 그때부터 생겨난 말이죠. 몽골 말. 걔네들이 갖다 놔가지고. 그러니까 이 칭기스칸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마어마한 그런 세계를 다 정복을 한 거예요. 혼자 그 군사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말을 탄 기마민족을 데리고 다니면서. 그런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나라들을 많이 정복을 했느냐. 한 나라 이기기도 힘든데 이 칭기스칸은 군사들을요 데리고 다녔는데 어떤 원리를 가지고 그렇게 정복을 했느냐. 우리가 책을 한 권 읽어보면 거기서 원리들을 우리가 빼내야 되고, 그렇게 우리들이 진리를 삼고 인생을 살게 되면은 효율적으로 인생에서 우리들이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이 칭기스칸의 군대는 세 가지를 잘했다라는 거예요. 이 칭기스칸이 그렇게 훈련을 시킨 거예요. 첫 번째, 군사, 이 군사들의 말 타는 훈련을 아주 숙달을 시켰다는 거예요. 숙달. 이 칭기스칸이. 물론 그들이 기마민족이기 때문에 말 타는 훈련을 잘하지만 더 거기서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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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을 해가지고 이 말 타는 훈련을 굉장히 숙달 훈련을 반복 훈련을 시켜가지고 이 칭기스칸의 군대들은 이 말을 잘 다뤄서 말 위에서 거기서 뭐 말 위에서 차도 마시고 말 위에서 음식도 먹고, 예, 말 타고 말이 세게 달리는데 그거 뛰어내려서 같이 걷기도 하고 별의별 일을 타고 말 등에 서서 타기도 합니다. 얼마나 이 말을 잘 다스리냐면 그렇게 훈련을 많이 했다라는 게 칭기스칸의 군대 그냥 된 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들이 어떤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반복적인 훈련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반복적, 계속 훈련, 반복 훈련. 예. 성경도 그래서 우리가 암송해야 되는 거고, 말씀도 그냥 대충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읽고 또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들의 신앙을 반복해서 키워야 합니다. 이게 반복 훈련의 중요성이에요. 반복 훈련. 그래서 징기스칸의 군대들은 하루에 몇 킬로를 이동했냐면 하루에 사백 킬로미터에서 오백 킬로미터를 갔어요. 말을 타고. 이야, 우리가 운전해서 그 사백 킬로미터를 가기가 어마어마하게 힘들거든요. 피곤하거든요. 입술이 부르터요. 예. 우리 장로님 오백 킬로미터를 뛴다는데 입술이 부르더라고. 사백 킬로미터만 뛰어도 힘들어가지고. 예. 근데 징기스칸의 군대는 그 말을 타고, 흔들리는 그 말을 타고 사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를 달리니 방어하려고 하다가도 그냥 다 포위돼 버리는 금방. 그러니 뭐 싸울 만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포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다 정복을 당하는 거죠. 이걸 히틀러가 배워가지고 전격전이라는 걸 했잖아요. 중국, 독일 사람 전격전, 세계대 이 차 대전 전격전. 그 전격전이 뭐냐? 상대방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빨리 가서 포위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전격전이에요. 정신을 못 차리게.
예. 이 징기스칸의 군대가 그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대전이라는 도시면 삼십 분이면 다 포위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꼼짝없이 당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징기스칸의 군대가 이제 그 많은 나라를 차지했고, 이 징기스칸은 또 어떤 원리로 이제 전쟁에 승리하냐면은 정보 수집에 철저했다. 정보 수집. 이 상대방을 치기 전에 많은 정보를 입수했다라는 거예요. 스파이들을 보내가지고 정보. 성경에 모세도 가나안 땅의 정보를 파악을 했잖아요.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정보를 여러분이 파악을 해야 돼요. 정보. 천국에 대해서 무지하면 항상 두려워. 죽음이. 죽음이. 신앙도 안 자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많이 듣고 많이 배워서 정말 예배 시간에 많이 듣고 많이 배우고 암송하면서 천국에 관한 정보, 구원에 관한 정보를 많이 우리들이 수집하고 영적으로 깨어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천국에 관한 정보, 성경에 관한 정보, 구약에 관한 정보, 신약에 관한 모든 말씀의 정보를, 예수님의 정보를 많이 우리가 듣고 그걸 암송하고 수집하고 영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징기스칸의 군대가 그래서 성공했다. 세 번째는 기동성입니다. 이 말을 타고 아까도 말씀했지만은 아주 빠르게 이동하면서 실천합니다. 신속한 그런 기동성, 이걸 가지고서 세계를 제패하고 우리나라도 여섯 번씩 나와서 그들이 나라를 농락을 했잖아요. 징기스칸의 군대가. 그래서 백 평의 이 밭이 있으면은 이 백 평의 밭을 가만 놀리고 그냥 놔두면은 풀이 막 자라서 써먹을 수가 없는데, 풀을 뽑고 물을 주고 곡식을 심어서 잘 관리를 할 수 있는 관리력, 이것을 카바시라고 말합니다. 관리력, 관리할 수 있는 능력. 그래서 하나님은 정복하라는 말씀으로 성경에 써놓은 거예요. 관리 능력을 길러야 된다. 관리. 관리를 잘해야 돼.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했는데 너희들에게 그 땅을 맡겼는데 관리를 잘해야 된다. 관리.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복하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는 다스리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다스리라. 자, 우리 이십팔 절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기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다스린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어, 라다라고 하는 이 단어인데 지배한다라는 뜻, 지배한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소를 그 소를 통해 밭을 가는 농부는 소를 지배해야 밭을 가죠. 지배해야.
말도 여러분이 타고 다녀야 되는데 말이 나를 끌고 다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항상 말에 걸려서 밟히기도 하고 뒷발질에 막 채기도 하고 어쩔 줄 모르는 거죠. 소도 마찬가지. 이 소도 소를 지배해서 이렇게 좌측 우측으로 이렇게 해서 밭을 갈아야 되는데 소가 막 우리들을 끌고 다녀. 우리들을. 그러면 이건 지배를 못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땅을 정복하고 지배해야 된다. 다스리라고 말씀해 주세요. 다스리라. 모든 식물, 동물, 땅, 이걸 모든 걸 지배하고 다스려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시간도 다스려야 되고 우리들의 마음도 다스려야 되고 환경에게도 우리는 환경도 다스려야 됩니다. 환경도. 할렐루야. 우리가 그, 이 일에 막 그렇게 눌려 있으면은 사람이 일을 하다가 시험에 들어버리잖아요. 일이 눌려버리면은 일을 내려다보고 일을 다스려야 되고 일을 다스려야 돼요. 여러분이 집안일도 이렇게 막 집안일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눌리는 것이 아니라 집안일을 다스려야 되고 이 일도 다스려야 됩니다. 별거 아니야 이거. 내가 다스려야 돼. 내가 할 일이야. 내 책임이야. 내가 할 수 있어 하면서 일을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자꾸 일을 다스려야 돼요. 그래서 일에 막 그렇게 눌려버리면은 사람이 어떤 사람은 꿈에 눌려. 어떤 사람은 말에 확 눌려버려. 말에. 어떤 사람은 사탄에 막 눌려. 가위 눌리고. 이게 모든 걸 우리들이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다스리도록. 성경의 마음을 다스리라고 그랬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마음도 다스려야 된다. 할렐루야. 다스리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다스려질 때에 사람의 기분이 좋고 성취감도 있고 이 일을 이룰 수 있는 거지, 뭐 자꾸 막 눌려버리면은 아무것도 우리가 못하는 거예요. 말에 눌리고 뭐 무슨 말에 눌리고 뭐에 눌리고 꿈에 눌리고 가위 눌리고 환경에 막 눌리고 조금 어려운 일이 있으면 거기에 확 눌려버리고 이렇게 되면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 성경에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다스릴 수 있도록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하고 기도하고 담대함을 가지라. 다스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다스릴 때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이렇게 완벽하게 이루어 가시고 큰 성취를 하나님께서 맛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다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스려지지 않는 일이 발생하게 되면 기도하면서 담대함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정복을 앞두고 막 가위 눌려서 여호수아가 성경에도 여호수아라고 뭐 별 수 있어 똑같은 사람인데 어떻게 내가 전쟁을 해? 군사는 오합지졸, 제대로 말도 듣지도 않고 앞으로 나라냐 하면 그것도 잘 못하고 행군하라고 그러면 그것도 줄도 안 맞고 머리 싸고 누워 있었어요. 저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성경에 여호수아 일 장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할렐루야. 이게 첫 번째 목표, 첫 번째 목표. 처음에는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훈련하라는 거죠. 계속 훈련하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다섯 번씩이나 하나님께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고 반복해 줍니다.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담대히 하라고 말씀해 줍니다. 담대히. 눌리지 말라라는 거죠. 환경에 여호수아의 그 여호수아 군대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가나안 땅 별거 아니다. 성이 크고 뭐 어쩌고 별거 아니다. 예, 사람이 많고 우리는 메뚜기가 그들이 별거 아니야. 그들을 마음으로 지배하고 믿음으로 그들을 지배하면서 전진하라는 겁니다. 이게 다스림이에요. 눌려서는 안 된다는 거. 눌려서는. 씨름하다 눌리면 지는 거죠. 영적 싸움도 우리가 눌리면 지는 겁니다. 모든 삶이 그래요. 내려다보고 믿음으로 그걸 제압하고 믿음으로 그걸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제압하고 끌고 나가야지 거기에 확 끌려다니면 안 된다. 소에게 끌려다니면 안 된다. 말을 타고 다녀야지 말에 끌려다녀서는 안 된다. 모든 걸 제압하고 다스리고 통치하라는 겁니다. 통치. 여러분 마음도 마찬가지. 우리들의 마음도 여러 갈래잖아요. 이 마음이 통제가 안 돼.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두 갈래, 네 갈래, 여덟 갈래, 열여섯 갈래, 서른두 갈래 이렇게 되면서 우리들의 마음이 쫙쫙쫙 갈라지게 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우리는 담대히 한 가지 마음을 가지고 주님 바라보면서 담대한 믿음으로 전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마음 가져야 돼. 한 가지 주님 사랑하는 마음, 오직 담대한 믿음, 이걸 가지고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긍정을 가지라는 겁니다. 긍정적인 마음. 자, 거기 삼십 절, 삼십일 절 마지막 읽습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시작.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있어 땅에 그 모든 것에는 그가 모든 푸른 풀을 식물로 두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자, 거기 삼십일 절 두 번째 절에 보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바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별과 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식물과 채소, 과일과 나무와 열매, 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시선, 눈, 하나님의 눈을 가지라.
예. 여러분, 하나님이 옆 사람을 창조해 아름답게 창조해 주셨는데 우리들이 애써서 아름답지 않다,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들이 무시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다의 그 색깔을 아주 이쁘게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들이 아름답지 않다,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의 시선을, 하나님의 손길을 무시하는 거죠. 예. 여러분, 가을 하늘이 얼마나 멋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아름답게 창조했는데 우리들이 아름답지 않다, 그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달과 별빛을 하나님께서 찬란하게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는데 하나님은 최선을 다해서 아름답게 창조해 주셨는데 우리들이 아름답지 않다라고 말하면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들이 무시하는 거죠. 하나님의 손길을 무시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을 갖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기, 여기 삼십일 절만 말씀한 것이 아닙니다. 자, 거기 이십일 절을 봅니다. 이십일 절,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 시작. 자, 다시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 시작.
하나님이 물고기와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보시기에 뭐 했다고요? 좋았다. 자, 십팔 절, 창세기 일 장 십팔 절 시작. 주관하게 하시며 빛과 어두움을 나뉘게 하시니라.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이십오 절 시작. 하나님이 땅에 짐승을 그 종류대로 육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아름답게 봐야 되고 이쁘게 봐야 되고 저녁 노을도 이쁘게 봐야 되고 들에 핀 백합화도 이쁘게 봐야 되고 이 꽃이 얼마나 이쁘고, 예. 풀이 얼마나 이쁘고, 예. 나무가 얼마나, 여러분 나무가 얼마나 이쁩니까? 나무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정원 나무, 예. 모든 게 다 황홀하도록 다 이뻐요. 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작품이라는 거예요. 작품. 여러분, 우리들이 평생 만들 수 있겠어요? 나무 잎사귀 하나 만들 수 있겠어요? 평생 연구해도 못 만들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다 이쁘게 이쁘게 아름답게. 예. 여러분, 괌이나 사이판 한번 가보세요. 바다 색깔이 얼마나 이쁜가. 우리나라 제주도 앞바다는 거기다 비교가 안 될 정도예요. 그렇게 색깔이 이뻐요. 예. 야, 아주 막 탄성이 나옵니다. 탄성이. 예.
또 바닷속에 들어가 보면 그렇게 형형색색 물고기들이 왔다 갔다 하고 하나님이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쁘게 봐라 그 뜻이에요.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의 눈빛을 가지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그 삼십일 절에 하나님의 창조하신 사람도 이쁘게 보라는 거예요. 이쁘게. 사람도. 여러분이 옆 사람을 이쁘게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의 최선을 다해 만든 작품이에요. 인사 한번 해야지. 제가 이쁘게 볼랍니다. 옆 사람하고 <laughs> 이쁘게 볼랍니다. 이쁘게 봐야 돼. 이쁘게. 하나님의 창조물이야. 예. 이 머리칼도 얼마나 하나님 이쁘게 만들지 몰라요. 예. 사자 머리 같은 건 파마도 안 된대. 파마도. 예. 양털 파마도 안 된대. 우리 사람 머리만 파마도 되고 다 작품이 나오잖아요. 예. 눈도 눈썹도 하나님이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예. 비가 내리면 이렇게 옆으로 흘러내리게 만들고, 예. 속눈썹도 하나님이 이쁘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코도 그냥 거꾸로 이렇게 있으면 비 올 때 코우산 쓰고 다녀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있어가지고 비가 빗물이 안 들어가. 거꾸로 있으면 항상 코에 물, 이게 물 들어가면 얼마나 비 올 때 야 기침 나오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하나님이 다 그렇게 계산하셔가지고 다 그렇게 만들고, 또 두 발로 땅으로 기어다녀봐. 예. 겨울 때 이러면 겨워서. <laughs> 야, 그것도 참. <laughs> 다 이쁘게 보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하나님이 절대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봐. 옆 사람을 바라볼 때 이쁜 눈으로 맨 미운 것만 이렇게 자꾸 흠잡지 말고 이쁘다. 성격도 이쁘고 마음도 이쁘고 말도 어쩌면 그렇게 이쁘냐. 다 이쁘게 보고, 예, 참 매력 있게 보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눈빛과 시선을 가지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네 가지 번창, 관리, 훈련, 긍정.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